계획대로에 대한 진행을 급하게 가시지만 않는다고 하시면은 이거는 재물적으로 분명히 안정을 잡으시면서 상승을 하실 수밖에 없다.
네.
안녕하세요. 일월당 경민만신입니다.
자, 이번 시간은 또 이제 을사년 하반기를 보내고 계신 닭띠분들의 남은 하반기 운세를 여쭤볼까 하는데, 제가 저번 시간처럼 또 똑같이 이 나이를 한번 호명을 해드릴게요.
네네.
닭띠분들 중에 이 천구백팔십일 년생 마흔다섯 살 닭띠분들의 남은 하반기 운세 좀 어떻게 흘러가실까요?
네네. 네네. 우리 신유생 마흔다섯 살 우리 닭띠분들의 하반기를 보게 되면은 일단은 상반기 때의 기운에서 인간관계에서 살짝 얽혀가는 기운들이 좀 있으셨을 거라고 봅니다.
음, 네.
근데 나이가 어린 사람과의 연류가 되어 있는 그런 인간관계가 있으셨다고 하시면은 본인 스스로가 일단은 경솔하게 행동하시는 거를 조금은 더 삼가를 해주셔야 되시는 형상이십니다.
네. 음, 네네네.
아직까지는요. 왜냐하면은 그 변덕으로 인해서 내 스스로가 상처를 입을 그런 상황들이 지금 넘어가셔야 되시는 하반기의 시작을 보셔야 되세요.
오,
그러시기 때문에 이 부분에 있어서는 좀 참고를 하시고 일단은 하나하나씩 풀어가시는 단계를 보셨으면 좋겠고요.
네. 네네네.
일단은 나한테 처해져 있는 가장 중요한 건 복잡한 문제들, 정신없었던 상황들, 머리가 지진나는 <laughs> 형상들, 이런 부분들이 하나씩 해결이 돼갖고 가는 기운을 가져가실 수가 있으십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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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다행히도 그래도 해결이 된다는 거네요.
그럼요. 왜 그러냐면은 인간적으로 우리가 상처를 받았다 하면은 그 인간이 버려지는 끝으로다가 귀인의 도움이 형성이 된다고 하십니다.
네. 음.
그 귀인의 도움으로 인해서 내 형상 자체가 상승을 하는 기운을 갖고 올라가실 수가 있으신 거예요.
네네네.
그래서 현재는 일이 내가 조금 더딘 것 같아요.
네.
진행도 잘 안 되는 것 같아요. 근데 이런 부분들을 힘들어하지 않으셨으면 좋겠다는 거죠.
음.
그 대신에 무리하게 어떤 일에 관련된 부분, 특히 사업하시는 분들이요, 무리한 추진을 막 하시는 것들, 혹은 변화를 주시는 것들, 이런 것들에 대한 거는 약간 삼가하시는 게 좋겠다.
네. 음. 네. 네. 음.
어, 운이 지금 모여지고 있는 단계란 말이에요.
오, 네네네네.
운이 모여지고 있을 때에는 어떤 무리한 추진이나 진행 같은 경우에 혹은 인간관계를 너무 많이 넓혀가시는 상황에서는 되려 내 운기 자체를 막고 가실 수가 있기 때문에 들어오시는 운에 모여지시는 상황을 보시는 게 더 좋겠다.
음. 음. 음.
예.
어, 어떻게 보면은 이게 내가 좀 잘 되기 위해서 뭔가 자꾸 운이 스물스물 저한테 들어오고 있다.
그렇죠.
어.
왜냐하면 절제하실 때는 절제하시는 것도 좋은 거예요.
네.
우리가 항상 그 절제하는 끝으로다가 안정감을 잡았을 때의 운기가 하나씩 지금 들어오고 있는 상황에 구집에 있어서 내가 막을 필요가 없다고 말씀을 드리는 거죠.
네. 네. 네.
그래서 현재는요, 실속이 없을 수 있습니다. 현재 상황에서는.
음. 네네네.
하지만 해의 마무리를 봤을 때에는 결과에서는 길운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
네. 아, 지금은 내가 뭔가 어, 이게 진짜 되고 있는 건가 하는데 마지막 결과물을 봤을 땐 됐다 이건 거네요.
그렇죠. 그럼요. 길운이에요. 말 그대로 길의 운입니다.
음. 네.
그렇기 때문에 어떤 부분에서 우리가 초반기에는 변덕스러운 과정을 좀 겪으셨다고 하시고 변화의 조화로 인해서 우리가 답답한 게 있었다고 하면은 이 변화의 조화가 서서히 나의 목표에 상승이 되시는 거고요.
네. 네.
이 상승이 시작이 되시는 거고요.
오, 네네. 네.
나는 전반적인 넓은 시야를 펼쳐 가시면서 단순한 시선으로 움직이지 않는 게 좋겠다.
음. 제일 중요한 건 그러면 이게 이제 금전운이라는 거를 단어를 놔두고 봤을 때는 이 마흔다섯 살 닭띠분들이 그래도 하반기에 금전은 상승을 할 것이다.
그렇죠. 그렇죠. 상승을 하죠.
네.
왜냐면은 지금 급한 밥만 안 먹으시면 돼요.
음.
어, 급한 밥은 어차피 체하게 되어 있기 때문에 계획대로에 대한 진행을 급하게 가시지만 않는다고 하시면은 이거는 재물적으로 분명히 안정을 잡으시면서 상승을 하실 수밖에 없다.
네.
그 대신 모든 상황을 나는 조심성 있게 가시는 거, 그거 하나만 딱 지켜주신다고 하시면은 재물의 운기에서는 우리가 우여곡절을 겪었던 형상들이 어, 앞으로는 내려앉기 시작을 하면서 있는 운을 그대로 받아가실 수 있는 상황이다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.
네네네. 어. 어. 일단은 이게 기대해 볼 만한 게 선생님 말씀하신 대로 운이 모여지고 있다라는 표현을 해주셨단 말이에요.
그렇죠.
근데 그 본인들이 그걸 좀 느끼는 게 쉽지 않으실 것 같은데.
안 쉽죠. 왜 그러냐면은 계속 일적인 부분에서는 나는 답답한 거를 끌어안고 가셔야 되고 말씀드린 대로 머리는 지진나야 되는데 도대체 나한테 운이 진짜 들어오는 게 맞아?
그쵸?
라고 생각을 하시지만 우리가 항상 하는 얘기가 있죠. 큰 운이 들어올 때에는 우리가 항상 안 좋은 거를 먼저 치고 나가고요.
네. 어.
좋은 거를 얻기 위한 우리는 버리는 과정을 겪으셔야 된다.
네.
그래서 이거는 큰 운이 들어오는 운의 조짐이다 라는 생각을 갖고 가시는 게 가장 현명하다라고 말씀드릴게요.
좋습니다. 이제 또 마흔다섯 살 닭띠분들 선생님 말씀대로 남은 하반기에 그 운이 모여져 있는 거 점점 들어오고 있잖아요.
그렇죠. 그럼요.
다 잘 받으셔가지고 말씀 끝에 기운이 정말로 행복으로 또 받아가실 수 있는 남은 하반기가 되시길 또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. 네. 우리 닭띠분들 전반적으로 이제 고생고생 끝으로다가 우리가 낙이라고 했습니다.
네.
그 낙에 대한 결실은 분명히 하반기 우리가 마지막에 결과적으로는 길에 운이 들어온다고 말씀을 주셨고요.
네.
이 목표에 대한 상승선이 분명히 꼭대기에 지금 다다르실 수 있는 그런 형상을 가고 계시는 중이시기 때문에 주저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.
음.
그냥 천천히 가세요.
네.
마지막까지 천천히 움직이시다 보시면은 귀인의 도움의 형상으로 인해서 나는 꼭대기로 이제 올라가실 수 있는 그 길만 남으셨다라는 마음으로 가셨으면 좋겠고요. 또 일월당 경민만신 또 유튜브 채널 시청해주시는 우리 시청자님들 그래도 저의 기운과 함께 좋은 운기로다가 같이 수직상승 하셔서요. 우리 닭띠분들도 좋은 운기 많이 받아가시길 바랄게요. 이상으로 일월당 경민만신이었습니다.